네, 안녕하세요. 청담 눈초롱 안과동물병원의 안재상입니다. 요즘 강아지들 많이 키우시다 보니까 백내장 수술도 많이 하게 되거든요. 그 점점 나이가 든 동물들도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백내장 수술이 필요한 아이들이 점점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어, 그렇다 보니까 백내장 수술을 하는 동물병원 또한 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백내장 수술을 잘하는 병원을 어떻게 찾는지에 대한 팁에 대해서는 예전 영상을 통해서 어, 제가 말씀드렸고요. 그렇다면은 왜 백내장 수술을 할 때 전문병원에서 꼭 해야 되는지, 전문병원과 그렇지 않은 병원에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물에서 백내장은 어, 굉장히 다양합니다. 단계가 보통 일에서 사 단계까지 나누는데, 어, 보통 일 단계에서는 수술을 추천드리지는 않고요. 보통 이 단계, 삼 단계 수술을 하게 되거든요. 사 단계에서도 가능할 수가 있긴 한데 어, 성공률이 좀 떨어지기도 하고 난이도가 많이 높아지죠. 사람에서는 그 백내장 수술을 할 때 어, 약간 백내장기가 약간 보이면은 어, 수술을 어, 보통 바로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왜냐면은 사람하고 동물하고의 차이점이, 사람은 뭐 책도 봐야 되고 스마트폰도 봐야 되고 이런 것들 자세한 걸 잘 봐야 되죠. 근데 그 어, 뭐가 좀 자꾸 떠다니거나 이런 게 자꾸 보이면은 많이 불편하겠죠. 그래서 백내장이 어, 아주 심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즉 백내장 수술을 많이 하죠. 즉 백내장이 아주 오래된 상태에서 수술하는 경우는 어, 별로 없다는 겁니다. 물론 뭐 어, 개발도상 국가나 의료 수준이 떨어지는 국가에서는 그런 오래된 백내장 수술을 하긴 하는데, 우리나라처럼 어느 정도 의료 수준이 높은 그런 어, 나라에서는 백내장이 오래된 그리고 굉장히 심한 상태의 백내장 수술을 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즉 백내장 수술 케이스마다 난이도의 차이가 별로 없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근데 동물에서는 사람에 비해서는 어, 굉장히 그 백내장의 정도가 다양합니다. 이게 초기, 중기, 뭐 말기, 뭐 보통 이게 네 단계로 나누는데, 사람처럼 이렇게 초기에 백내장 수술이 추천되지 않는 이유가, 음, 초기에는 사실 사람으로 치려, 치면은 뭐가 좀 떠다니는 것 같아서 불편하긴 하겠지만은, 동물 입장에서 봤을 때는 뭐 동물들이 뭐 책을 보는 것도 아니고 그냥 밥이나 잘 찾고 산책하는데 큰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전반적으로만 잘 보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사람에 비해서 동물 백내장 수술은 합병증 발생률이 꽤 높아요. 예, 보통 열 마리 수술하면은 한 마리 정도는 부작용이 생기는 경우가 흔하게 있습니다. 반면에 사람에서는 합병증 발생률이 동물에 비해서는 많이 떨어지죠. 예, 그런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동, 어, 동물에서는 초기에 백내장 수술을 하진 않고 어느 정도 진행이 된 상태에서 수술을 한다는 거죠.
이거를 왜 말씀드리냐면은 동물들은 보통 백내장 수술을 어, 심할 때, 예, 심한 상태에서 하는 경우가 많다. 예, 사람에 비해서. 그렇기 때문에 백내장의 정도에 따라서 수술 난이도가 굉장히 높아지게 됩니다. 예, 그리고 나이에 따라서도 어, 백내장 수술의 난이도가 높아지게 되죠. 어린 나이에서 백내장이 생기는 아이들도 있고 나이가 들어서 백내장이 생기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이런 굉장히 사람과 다르게 다양하기 때문에 어, 다 같은 백내장 수술이 아니라는 거죠. 동물에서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요, 그 백내장이 오래됐을수록 어, 수술 난이도가 높아지게 되거든요. 백내장이 오래되면은 기본적으로 백내장이 딱딱해져요. 딱딱해지면은 수술을 할 때 시간도 많이 걸리고 백내장 수술을 하는 수의사의 숙련도에 따라서 쉽게 수술하는 수의사도 있고 아니면은 굉장히 어렵게 수술하는 수의사도 있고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 오래된 백내장 수술일수록 전문병원에서 수술하시는 게 조금 더 성공률을 높일 수 있는 그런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백내장이 오래될수록 수정체가 딱딱해지는 것도 있지만은 어, 또 한 가지가 뭐냐면은 어, 보통 저희가 백내장 수술을 할 때 수정체를 통째로 제거하는 게 아니고 수정체 낭, 캡슐은 남겨놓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예, 그래서 수정체 캡슐은 투명해요, 보통. 예, 그래서 투명한 캡슐 안에다가 인공렌즈를 넣는 건데, 백내장이 오래됐을수록 이 캡슐 자체에 혼탁이 끼는 경우가 흔하게 있습니다. 캡슐 자체는 남겨놔야 되기 때문에, 왜냐면 그 안에다가 인공렌즈를 삽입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캡슐이 혼탁해져 있으면은 어, 인공렌즈를 넣더라도 뭔가 좀 뿌옇게 보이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후낭 절제술이라는 걸 통해서 캡슐의 일부를 어, 오려내는 그런 어, 처치도 하게 됩니다. 이런 어, 처치 같은 경우에는 좀 숙련도가 높은 수의사들만 할 수 있는 그런 일종의 테크닉이기 때문에 전문병원에서 수술하시는 게 조금 더 성공률을 높일 수 있는 그런 방법이기도 합니다. 자, 두 번째는 나이가 많은 개체에서도 어, 수정체가 굉장히 딱딱해집니다. 왜냐면은 나이가 들면은 수정체 핵경화증이라는 게 생겨요. 다 예외 없이. 수정체 핵경화증이 생기면은 수술할 때 굉장히 딱딱하기 때문에 아까 오래된 백내장과 마찬가지로 수술하는데 어, 꽤 난이도가 높아지게 되죠. 또 한 가지는 나이가 많은 개체에서는 수정체가 딱딱해지는 것뿐만 아니라 수정체 아탈구라는 것도 흔하게 생길 수가 있어요. 예, 수술 중에. 수정체는 이 삼백육십 도 끈으로 붙잡고 있어야 되는데, 나이가 많은 아이들, 특히 뭐 요크셔 테리어, 뭐 말티즈 이런 아이들은 유전적으로 좀 타고난 아이들은 나이가 들수록 수정체 소대라고 하는 끈이 끊어지면서 수정체가 막 흔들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음, 전문병원과 그렇지 않은 병원에서 어떻게 대처하느냐, 이게 차이가 난다는 거죠. 수정체 아탈구가 심하지 않으면은 링 같은 걸 삽입을 해서 수정체를 딱 고정시킨 다음에 수술을 수월하게 할 수가 있고, 수정체 아탈구가 너무 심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어, 링만으로는 안 돼요. 수정체를 이렇게 갈고리 같은 걸로 걸어놓고 수술을 한다든지, 그리고 백내장을 제거하고 나서도 인공렌즈를 공막에 꼬매주는, 봉합해주는 추가적인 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나이가 많은 아이들에서는 언제든지 발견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전문 병원에서는 이런 게 대처가 좀 잘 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은 병원에서는 어, 조금 대처가 좀 미흡하거나 그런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오래된 백내장뿐만 아니라 갑자기 빠르게 진행되는 백내장도 어, 의외로 난이도가 높은 경우가 종종 있어요. 예, 왜냐면은 빠르게 백, 진행되는 백내장은 수정체가 점점점 팽창하거든요. 이렇게 예, 수정체 팽창하면서 이렇게 수정체가 파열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래서 파열이 돼버리면은 파열이 된 렌즈 물질을 깨끗하게 제거하는 게 관건이죠. 예, 그리고 어, 파열이 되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정체 캡슐 안에다가 인공렌즈를 넣어야 되는데, 인공렌즈를 넣었을 때 그 파열이 된 부분으로 인공렌즈가 삐져나올 수가 있어요. 그럼 인공렌즈가 기울거나 이렇게 가라앉을 수가 있겠죠. 예, 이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공렌즈를 봉합해주는 그런 수술이 필요할 수가 있고, 이런 인공렌즈 봉합술 같은 경우는 난이도가 꽤 높은 수술이기 때문에 어, 전문 병원에서 하게 됩니다. 수술 후에 어떻게 관리하느냐, 수술하고 나서 합병증이 보통 열 마리 중에 한두 마리는 생길 수가 있거든요. 대표적인 예가 녹내장이나 망막박리가 되겠는데요. 이 녹내장이나 이런 망막박리 같은 게 생겼을 때 초반에는 뭐 약으로 해볼 수가 있는데, 어떤 약을 선택하느냐 이거에 따라서도 이 녹내장을 컨트롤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이런 여러 경험적인 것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녹내장이 어, 약으로 잘 조절이 안 됐을 때 어떤 수술을 추가로 해야 되느냐, 이런 것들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 전문 병원과 그렇지 않은 병원에서는 이런 수술하고 나서의 관리적인 측면에서도 어느 정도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까지 동물에서 백내장 수술을 어, 왜 전문 병원에서 해야 되는지 어, 그거에서 다뤄봤는데요. 결론적으로 백내장이 오래됐을수록, 그리고 환자의 나이가 많을수록, 갑자기 빠르게 진행되는 백내장일수록 수술 난이도나 어, 이런 게 좀 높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전문병원을 선택하시는 것이 좀 더 성공률을 높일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